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우리는 축구라는 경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축구는 원래는 이제 세계인의 스포츠는 아니었죠. 근데 이제 전쟁보다는 스포츠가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축구도 그런 목적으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스포츠가 지금은 자본주의의 영향으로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선수들도 있고, 또 이제 그런 동기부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기들을 또 즐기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축구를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되는 팀을 떠올립니다. 하나로 움직이는 팀이 낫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제가 몸을 가지고 신체를 사용하듯이, 즉 하나로 기능하면서 뭔가를 해나가듯이 축구팀도 모두가 하나가 될 때 좀 더 유기적으로 원활하게 또 운영을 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경쟁을 더 강조하는 그런 분위기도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그런 것은 그냥 하나의 전략이고, 우리는 전략보다는 하나가 되는 팀을 더 좋게 바라봅니다. 하나가 되는 팀 속에서 우리가 뭔가 교훈을 얻고 사회에 의미를 준다라는 것이죠. 그냥 뭐 이기는 것이 좋다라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가 인생을 생각을 해볼 때는 인생은 이기는 것이라기보다는 뭔가 배우고 성장해서 또 세상에 보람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기쁨을 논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축구를 볼 때도 선수들이 하나가 되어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높게 평가합니다. 실제로 그런 팀들도 보면 성적이 뛰어나죠. 비싼 선수들을 그냥 많이 데리고 있다고 해서 그 팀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유기적으로 마치 하나가 된 듯 그렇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희망을 또 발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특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팀이 하나라는 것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왼손을 이렇게 써보면서 또 오른손을 이렇게 쓰면은 이게 뭔가 더 효율적이다라는 것을 알듯이 두 선수가 마치 하나가 된 듯 이 선수가 저쪽으로 움직이면 또 다른 선수는 무엇을 하면은 낫겠다라는 판단을 하나가 돼서 한다는 것이 이제 결국에는 더 나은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꼭 두 명이 아니라 세 명이 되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경쟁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자기 자신부터 생각하는 듯 합니다. 내가 잘해야 내가 몸값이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만 생각한다라고 하면 자기 자신은 잘해도 팀에는 그렇게 큰 기여를 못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이제 딜레마라고 부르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돼서 나는 많은 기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 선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 선수는 팀에 기여를 많이 하게 돼서 뭔가 또 의미 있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축구에서도 우리가 이기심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엿볼 수 있는 반면에 또 좋은 모습도 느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쉬는 시간에 즐기는 그런 문화의 하나로서 문화의 기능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웬만하면 선한 것들을 느끼기를 좋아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저도 잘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만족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안 된다고 해서 그냥 열등감만 느끼는 것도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잘 몰라도 부딪혀보는 것이 인생인 것이고, 또 어떻게 하면 잘 될지를 연구해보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 연구 속에서 이제 그 사회가 오히려 더 발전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스포츠라는 것도 의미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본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잘 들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